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26일 점심시간입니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지금 낮 12시입니다. 오늘은 어제와 달리 기관과 외국인이 상당히 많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개인이 벌써 오늘 주식시장 반 정도 지났는데 벌써 2조 이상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 어제 3% 올랐는데 지금 2.6% 가까이 다시 빠지고 있어요. 어제 올랐던 상승분 그대로 반납하는 분위기입니다. 또한 타이거 차이나 오늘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조금 전에 일부 매수를 좀 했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아는 만큼 보인다. 시야를 넓히면 그만큼 넓힌 만큼 기회는 많아지는 것입니다. 요즘 글로벌 시대라고 하죠. 글로벌이 무엇입니까? 세계적인 그런 뜻 아니에요. 신경망처럼 이 지구가 하나로 인터넷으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든 뉴스들 하루 만에 금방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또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에만 투자해야 된다는 그러한 우물안 개구리식 투자를 고집을 한다면 그만큼 기회는 줄어드는 것입니다. 많이 본 만큼 또 많이 생각하고 알게 되는 만큼 그만큼 오는 것이 기회가 비례적으로 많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TV 뉴스나 또 요즘 직접 신문지는 안 보게 되죠. 똑같은 역할을 하는 인터넷 신문 같은 경우 인터넷이나 동영상 통해서 이러한 글로벌 뉴스들을 우리가 얼마든지 챙겨서 읽고 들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나의 지식으로 계속 쌓아나가게 되죠. 그러게 되면 이것을 글로벌 관점으로 보게 되기 위한 첫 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것도 어떤 분들은 잘못 알고 계세요. 지금 우리가 나스닥 100, S&P 500, 또 팡플러스 이러한 것 국내에 상장되어 있지만 국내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죠. 해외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미국에 있는 지수들, 미국에 있는 종목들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같은 경우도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은 중국에 있는 종목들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국내에 투자하는 것이 절대 아니에요. 근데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국내에 상장되어 있다고 국내에 투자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코덱스 2차전지, 타이거 KRX 2차전지, 또 타이거 탑10, 삼성전자 이러한 종목들은 국내에 있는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차이나 전기차, 이것은 우리가 국내에 상장돼 있으니까 우리가 쉽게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지, 이 종목은 다 중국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에 투자를 하는 것이고 또 나스닥, 팡플러스, 미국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에 투자하는 종목들은 매도 차익에 대한 세금이 없습니다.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나 해외 주식, 비록 국내에 상장돼 있지만 외국에 있는 지수 종목들을 투자하는 것에는 15.4%의 그 매도 시에 세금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제가 수차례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또 강조를 하는 것이지만 재산을 늘리고 싶어요. 그거는 누구의 소망, 누구든지 다 같은 소망입니다. 재산을 늘리는 것의 근간, 첫째는 근검절약이라고 제가 누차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검절약 없이는 재산이라고 이름을 붙일 만한 아주 작은 재산도 마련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근검절약한 자금으로 좋은 사업, 유망한 사업에 투자를 하는 것. 무엇입니까? 좋은 주식, 우량 주식을 사 모으는 것입니다. 은행에 두어봤자 요즘과 같은 금리, 제로금리 시대에 은행에 두어봤자 결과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 비전이 있는 사업이 커갈수록 투자 이익이 비례적으로 아주 커가는 것입니다. 기대 수익률 낮추세요. 기대 수익률이 높을수록 실망 또한 커갑니다. 주식 투자 생활을 하면서 행복해지는 최선의 길, 목표 수치를 낮추세요. 여러분들 현재 수입이 얼마입니까? 투자를 시작한 지 몇 달 안 됐어요. 그런데 수십 퍼센트의 수익입니다. 그게 아니라 배당금 포함해서 연 10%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현재 그 이상의 수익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주식 계좌가 몇 개 있어요. 주식 계좌가 하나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중에 주식 계좌, 제가 가지고 있는 계좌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께 오픈을 해서 여러분들과 말씀만 드리고 여러분들께 투자도 안 하고 여러분들께 종목 선택도 하고 말씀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종목들 함께 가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저 또한 현재 그 많은 열 몇 종목들 다 합한 수익이 41%예요. 41%면 수천만 원의 수익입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과 아마 이 수익률이 비슷하게 가고 있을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께 꼭 제가 당부드릴 것은 주식 투자를 하되 절대로 빚을 내서 투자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가는 분명히 오르내립니다. 어제 올랐다가 오늘 보세요. 많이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여윳돈으로 하게 되면 그만큼 불안, 초조감 떨어집니다. 덜합니다. 그러나 내 돈이 아닌 남의 돈, 빚을 내서 투자를 하게 되면 항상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좋은 종목을 발견했어요. 저 주식을 사면 내가 돈을 벌 것 같아요. 그렇게 급한 마음에 남의 돈, 그 빚투 아닙니까? 남의 돈 투자 절대 안 됩니다. 투자의 제1조건, 돈을 잃으면 안 되죠. 안전한 1등주 장기 투자를 꼭 해야만 합니다. 주식 투자는 투자한 원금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것이 투자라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금을 잃으면 안 되기 때문에 1등주를 장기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1등주, 우량주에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ETF가 뭡니까? 분산 투자에 아주 효율성이 있는 것 아닙니까? 제대로 된 투자를 한다면 그 투자 금액은 점점 더 살을 찌우게 됩니다. 또 다른 돈까지 끌어들이게 됩니다. 이것이 돈의 원리고 돈이 가진 힘입니다. 어렵게 힘들게 그렇게 노력해서 번 돈이 더 소중하고 가치가 있다는 것은 누구든지 아실 겁니다. 돈을 버는 과정이 힘들면 그 과정 동안에, 돈을 버는 과정 동안에 지식, 경험, 또 이 절약, 재테크 등 많은 것을 배우게 되면서 돈을 쉽게 쓰지 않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국가에서 전 국민에게 돈을 지급을 했어요. 그래서 그동안 못 먹었던 비싼 한우 매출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렇게 쉽게 공돈이 생기면 그 돈 그만큼 쉽게 나갑니다. 그러나 나의 노력에 의해서 어렵고 힘들게 벌게 되면 그건 당연히 소중한 가치가 있는 거죠. 또 그 돈을 벌어내는 과정에 많은 경험을 쌓게 되고 지식을 쌓게 됩니다. 또한 절약을 하게 됩니다. 귀한 돈이기 때문이죠. 또 주식시장의 세계가 이래요. 돈을 벌었다는 사람은 주식 투자해서 돈을 벌었다고 막 자랑을 합니다. 반대로 돈을 잃은 사람은 조용합니다. 주식 투자했다가 돈 잃었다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나 어떤 주식에 투자해서 얼마 만에 얼마 벌었다고 막 떠벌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 주식 투자해서 너도 나도 돈 벌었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돈을 잃은 사람들은 조용합니다.
또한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계세요. 처음부터 큰 금액을 투자하지 마세요. 처음 시작할 때는 적은 금액부터 시작을 하세요. 그러면서 체계적으로 쌓아나가야죠. 부담 없이 시작을 할 수 있으면서 냉정하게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한 지식들이 점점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그러한 기초 주식이나 주식 투자의 경험도 없이 큰 돈을 넣게 되잖아요. 그러면 매일매일 불안해집니다. 하루하루 주가 변동에 사람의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더군다나 작은 돈이 아니고 큰 돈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게 되죠. 초보자들은 그날그날 하루하루의 수익률에 집착을 하게 되고 예민해집니다. 처음 주식 투자하게 되면 오늘 수익률 얼마, 내일은 또 얼마, 이렇게 하루하루 수익률에 왔다 갔다 마음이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이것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1년 하고 끝날 겁니까? 3개월 만에 끝낼 겁니까? 그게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했으면 나 노후 때까지, 지금부터 시작했으면 내가 70, 80, 나중에 죽기 직전까지는 계속해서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필요한 금액은 또 빼서 쓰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셔야지 주식 투자 시작했다고 오늘 얼마 벌었다가 내일 또 얼마 버는 걸로 떨어졌다가 수익률이 몇 프로 됐다가 여기에 좌지우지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 일관성이 없게 돼요. 꾸준히 오랫동안 해나가야 됩니다. 주식에 대한 전문가들도 많아요. 저처럼 일반인 사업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 주식 관련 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지금은 인터넷 세상이기 때문에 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테슬라를 예를 들어 볼까요? 테슬라는요, 그 많은 자동차 중에 판매량이 겨우 1%밖에 안 되는 회사예요. 그런데요, 시가총액은 토요타, 닛산, 현대, 포드 그 많은 회사들 시가총액 다 합한 것보다도 많습니다. 이거 정말 아이러니 아닙니까? 그만큼 판매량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전 세계 판매량의 겨우 1%밖에 안 됩니다. 작년에 50만 대 만들어냈어요. 생산을. 올해는 80만 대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작년에 50만 대 기준이면 전 세계 판매량의 겨우 1%밖에 안 되는 것인데 시가총액은 전 세계 그 큰 메이커들 자동차 회사들 다 합한 시가총액보다도 많아요. 전문가들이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한 900조 정도 됩니다. 엄청나죠? 그런데 작년에 300조, 400조 됐을 때 현재 주가의 반도 안 됐을 때도 너무 비싸다. 분명히 떨어질 것이다 하고 전문가들까지도 얘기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은 그때에 비해서 2배 이상으로 또 올라갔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테슬라 보유한 주식이 1년간에 73배나 늘어났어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10배나 늘어난 게 아니라 73배나 늘어났습니다. 이만큼 테슬라의 앞으로 방향성, 미래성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투자를 한 것 아닙니까? 테슬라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들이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장기적인 안목으로 보세요. 당장 어제 차이나 전기차 투자를 했어요. 그런데 당장 어제 투자해서 얼마 벌었다. 오늘 떨어지니까 얼마 손해봤다. 이렇게 하루하루 주가의 오르내림에 마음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차이나 전기차 그러면 이것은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거지만 국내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팡플러스, 코덱스 미국 팡플러스, 또 S&P 500, 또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이런 것 또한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거지만 미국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타이거 탑10, 코덱스 2차전지, 타이거 KRX 2차전지 이러한 종목들은 국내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금 문제가 국내에 투자하는 것은 세금을 매도 차익에 대한 세금이 없지만 이렇게 해외 지수를 따라가는 투자하는 것은 매도 시에 세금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제가 몇 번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한 번 강조합니다. 절대 빚을 내서 투자하지 마세요. 좋은 종목 많이 있어요. 그렇다고 그거 사게 되면 큰 돈 벌 것 같아요. 당장 많은 돈 벌 것 같아요. 이러한 욕심에 의해서 빚을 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주가가 떨어질 때 내가 마인드 컨트롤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것은 투자가 아니라 투기에 가까운 것입니다. 주식에 있어서 투기와 투자를 분명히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1월 26일 점심시간입니다. 오늘 하루도 뜻깊고 즐거운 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